자, 그림같이 그 정삼각형과 정사각형을 이루어지는 도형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숫자 A, B, C, 1, 2, 3, 4, 5, 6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택해서 4개의 정다각형 내부에 하나씩 적을 때 가조건과 나조건을 만족시키래요. 가조건은 뭐냐면 3개의 정사각형에 적혀있는 수는 모두 정삼각형에 적혀있는 수보다 작다. 얘가 가장 큰 거죠. 얘가. 얘가 가장 큰 수가 가져야 되고요. 자, 변을 공유하는 두 정사각형. 이 변을 공유하는 건 이거죠. 얘네들. 수는 서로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영역을 A, B, C, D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가장 커야 됩니다. A가 B보다 커야 되고요. A가 C보다도 커야 되고요. A는 D보다도 커야 되는 가장 큰 수를 가져야 되는 거. 자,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B하고 D가, 근데 우리는 어떤 거는 분명하냐면 B하고 C는 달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C하고 D도 달라야 됩니다. 이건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B하고 D는 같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그치? 맞죠? 예, B하고 D하고 서로 다른 경우 또는 같은 경우가 존재하는 겁니다. 다른 경우라면 야, 얘랑 얘랑 다르면 이것도 A하고 누구랑 같을 수도 없죠. 가장 큰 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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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다 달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뭘 선택해야 돼? 몇 개 중에서 6개 중에서 4개가 다 달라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하고 가장 큰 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4개를 선택한 다음에 숫자 4개를 선택한 다음에 가장 큰 수를 여기다 집어넣고, 그럼 3개가 남았잖아요. 3개를 여기다 나열하면 되겠죠. 그렇죠? 3개는 나열하면 됩니다. 3팩토리얼. 자, 6C2니까 6, 5. 얘는 2 곱하기 1. 3팩토리얼 3, 2, 1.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 6, 5, 30. 30에다가 3, 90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게 90까지가 됩니다. 근데 두 번째는 어떤 경우 있냐면 B하고 D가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얘랑 얘랑 같은 경우. 그러면 얘랑 얘랑 같고 두 개만 더 선택하니까 총 3개를 선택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6C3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3개의 숫자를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몇 개 숫자? 3개의 숫자. 3개의 숫자 중에서 가장 큰 여기죠. 그쵸? 가장 큰 수를 A라고 정리를 하면 되니까. 그럼 A가 들어갔어. 6C3을 한 다음에 A가 들어갔어. 그럼 몇 개의 수가 남았어요? 두 개의 수가 남았죠. 그쵸? 세 개의 수 중에서 여기 들어간 거고요. 그러면 두 개의 수를 나열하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죠, 지금. 그래서 여기다가 얼마 곱하면 돼? 두 가지를 곱하면 됩니다. 여기다 2를. 그러면 6, 5, 4, 3, 2, 1 곱하기 2. 6 사라질 거고요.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4, 5, 20, 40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은 130.